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날씨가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laughs> 진짜 너무 덥네요. 아, 근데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 이렇게 집에서 시원하게 에어컨 트시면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요번에 추천드릴 차량은 하도 여러분들이 신차급 한번 보여달라고, 한 번만 보여달라고 해서 가성비 좋은 신차급 차량 바로 에스엠 식스.
음.
아, 일단 디자인하고 제가 이 차를 컨택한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옵션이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어, 색상이 진짜 처음 봅니다. 저 이 컬러 처음 보거든요. 연식도 너무 좋아요. 이천십육 년식에 키로수 삼만. 그리고 가격은 천만 원.
진짜 싸네.
아니, 천이백이에요 사실. 네, 죄송합니다.
아.
<laughs> 부르르르. 천이백만 원이고 어, 거기에 엘이 등급인데 옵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오늘은 이 차를 꼭 추천해 줘 여러분들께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웬만한 제가 허접 나부랭이들이랑은 제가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여기 보면은 요, 요렇게 여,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그냥 아무거나 그냥 갖다가 막 찍는구나, 그냥 아무거나 추천해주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휠 한번 딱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시고 저거 휠 한번 보여주세요.
아, 훨씬
여기 위에 천장 한번 보여주세요.
아무것도
저기 한번 쳐보세요. 이 제가 드리, 추천드리는 클래스는 이 정도라고 예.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정말 아, 심혈을 기울여서 한 대 한 대 여러분에게 정성스럽게 준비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 차량은 아, 저는 일단 에스엠 식스가 갖는 특징 중에 하나가 되게 여성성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남자도 되게 좋아하지만 지금은 사실 여성분들이 조금 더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딱 그 사모님들 추-, 선물해 주시면 그냥 이, 요즘에 여러분들 그냥 일반 샤넬백 같은 것도 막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막 이렇게 하고 그거 두 개 사줄 돈으로 이거 사주시면 돼요. 아, 너무 간단한가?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그냥, 어, 집 손목에 그거 롤렉스 한번 안 찼다고 하고 이거 선물해 주세요. <laughs> 아, 그 여러분 <laughs> 그냥 이번 생은 집은 못 샀다 라고 하시고 그냥 이거 선물 한번 해주시면 <laughs> 그런 만큼 저는 여러분들 삼만 킬로의 이 차량은 그냥 진짜 선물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요즘에 진짜 어, 웬만큼 좀 멋있는 중년 부부도 되게 많아서, 아, 저 오늘 아까 좀 아까도 제가, 어, 오셨던 분이 남편분이 여자 이렇게 제가 와, 어, 사모님 거의 한 남편분 칠십 대 정도 되셨는데 와이프분이 한 육십 대 어느 정도 되셨나 봐요. 선물 주려고 차 사러 오셨대요. 얼마 정도 생각하세요? 천만 원 정도 생각한대요. 정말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천만 원대. 그래서 제가 이 차를 사실 추천해 드리려다가 아, 그분은 에스엠 파이브를 타, 타고 계세요.
근데 또 이제 이거 타기가 좀 그러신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저 그 저 그 저 그 제네시스하고 현대차 뭐 저 그 그랜저하고 요거를 그냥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어떤 걸 사갔을까요? 그건 나중에 여러분들 저희가 오시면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량 아까 외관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외관을 한번 보게 되면은 일단 그릴이 너무 예쁘죠. 일단 일반 그 저희가 그릴보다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확 받습니다. 그래서 아마 영상을 통해서도 여러분들 할 텐데, 그리고 여기 엘이 등급이라서 뭐 이렇게 이렇게 짝 찢어지고 이렇게 데일라이트 아닙니다. 에스엠식스는 다 이렇게 생겼어요. 근데 일단 차가 여기부터 이렇게 나와 있는 이게 프랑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푸조가 요즘에 라인들이 이렇게 많이 빠지거든요. 근데 이게 이천십육 년도에 이게 나왔으니 얼마만큼 센세이션 놀랬, 모든 제조사들이나 모든 회사들이 이 차 디자인을 보고 깜짝 놀라요. 저도 이 차 처음 나왔을 때 너무 이쁘더라고요. 너무너무 이뻤어요. 그러니까 시대가 지금 많이 바뀌어서 뭐 지금 현대차도 참, 어, 여러 가지 좋은 차량들이 많이 나오긴 하는데, 근데 어쨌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도 디자인하면은 중형차에서 이거만큼 이쁜 거 없어요. 일단 디자인에서 이게 끝. 네. 자, 휠을 한번 아까 보여드렸죠. 휠 아까 저기 알루미늄 기본 휠이고, 이건 옵션이 최상위 옵션이 들어가 있는 휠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타이어도 약 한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선물하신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으시겠어요. 저도 그럴 날이 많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와이프한테 뭘 사다 주면 일단 와이프가 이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이 중고차 또는 유튜버 이런 걸로 남편을 사랑한다 굉장히, 그러니까 눈이 높아. 어쩔 수 없어. 너무 많은 걸 알아. 너무 많은 차를 알고 뭐 이렇게 너무 많은 걸 얘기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어 저희 와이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무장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차량을 이제 매도 매입하는 그런 역, 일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딜러들, 얼마나 많은 차를 봤겠어요. 다 봤어요. 다 타보고. 그러니까 저만큼은 아니지만 웬만큼은 다 타봤기 때문에 에스엠식스 보고 되게 이쁘다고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네.
자, 그 당시에도 같이 어 이쁘지 이쁘지 막 얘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뒤에 그만큼 이제 여성분이 좋아한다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자, 이제 좀 이런 차량들 보고 하면은 좀 이렇게 좀 집에 가족들 생각 많이 나요. 여러분들한테도 다 가족이 있잖아요. 뭐, 아, 어, 물론 어, 가족들의 의사도 중요하긴 하지만 제일 중요한 건 내 의사가 중요한 거죠. 내가 선물해 주겠다는데, 저 옷도 색깔이랑 좀 비슷하네.
음.
아, 내가 선물해 주겠다는데 뭐 받는 사람은 뭐 그냥 그, 그건 좀 그런가? <laughs> 저는 좀, 어, 저는 제가 좀 주-, 선물을 제 독단적으로 하는 편이라, 제가 이렇게 안에 수납 공간도 있고 또, 아, 그 피디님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원래 뭐 어, 선물은 어, 제가 주는 거니까 주는 사람 마음이잖아요.
네, 그냥 제가 주는 건데요. 그쵸.
이 사람 받는 거는 뭐 물론 뭐 반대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거는 뭐 알아서 하시라는 거고, 저는 이렇게 어, 뒤에도 너무 이쁩니다.
네.
지, 어, 이제 휘, 휘발유 모델이고요. 이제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뒤에 테일 램프 이렇게 딱 켜보면은 이렇게 불이 딱 들어오거든요. 띵 들어와서 이게 너무 이쁘. 이 약간 컬러가 주황빛 컬러에 이렇게 붉은색 하니까 약간 깔맞춤한 느낌도 좀 나면서 아, 굉장히 이쁩니다.
음.
아, 자, 실내도 여러분들 한번 공개해드리면 삼만 킬로미터밖에 주행 안 하는 정도. 이런데 스티치 같은 것도 아직까지 그대로 돼 있고, 이런데 시트도 안에 퀄팅 다 들어가 있거든요.
오. 와, 퀄팅 들어가.
퀄팅이 들어가 있어요. 너무 이쁘죠. 옆, 옆에 이런 소재 같은 것도 굉장히 좀 깔끔하게 지금 보더라도 약간 카본 느낌 나는 느낌이죠. 거기 손잡이 부분도 아주 디테일 마감재도 너무 좋고, 운전석 보시, 운전석 조수석 보시면 더 놀라시는 게 운전석 조수석 시트는 더 좋아요. 뒤에 제가 유일하게 헤드레스트 중에서 어, 정말 손에 꼽을 정도로 잘 만드는 회사 삼성입니다.
오.
아, 헤드레스트에 저렇게 공을 들여도 되나? 저 정도로 공을 들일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정말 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실내 인테리어가 운전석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다 들어가 있고요. 실내 인테리어가 진짜 너무 좀 화려하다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아요. 이 화려하다는 표현이 딱 타보면 아, 일단 전체적으로 느낌이 그냥 아, 이 차 갖고 싶다, 아, 이런 느낌을 많이 받을 것 같아요. 근데 가, 아, 이거 좀 비쌀 것 같은데 느낌도 되게 많이 들거든요.
네.
이 차 딱 타보면 싸다는 느낌 절대 안 들어요.
어머.
이제 뭐 아까 옵션대로 파노라마 선루프, 이 옵션에서 저는 일단은 너무 추천드리고요. 옵션이 보세요.
야, 통, 야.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는 이제 이렇게 내비게이션아 나와라 이렇게 가운데 치면은 자, 후방 카메라, 카메라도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네, 카메라가 이렇게 딱 나옵니다. 그리고 홈 버튼이 딱, 여기 ambient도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ambient도. 또 차가 ambient가 있는 거랑 없는 거랑 차이가 있죠.
진짜요.
딱 이렇게 쫙 이렇게 해서 제가 홈 버튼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뉴 들어가면 확인을 누르고요. 홈 버튼을 들어가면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이렇게 티맵 링크로 이렇게 딱 됩니다.
음. 티맵.
네, 무선기기로도 등록해서 어, 블루투스도 다 가능하고요.
오.
멀티미디어 이런 것도 다 가능하죠. 자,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파킹 모드, 파킹 모드도 있고, 이건 뭐지? 아, 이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서 이게 색깔이 변하네. 그죠?
아, 좀, 우와, 신기하다.
요거는 어, 멀티 센스라고 해서 이렇게 바뀌네요.
빨간색.
어, 죄송해요. 어, 제가 이런 거 처음 봐가지고 <laughs> 제가 처음 봐가지고 저도 헷갈렸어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어, 이렇게 내가 조절할 수 있게끔 되는데, 이거 하면서 이렇게 바뀌네요.
와.
이거 너무 괜찮은데? 자, 그리고 핸들 리모컨도 잘 되어 있고요. 뭐 오토 라이트, 오토 와이퍼 기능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에 핸들의 에어백, 그 다음에 삼성차의 좀 좋은 점 중에 하나가 바로 무릎 에어백이 좀 들어간다는 점에서 안전도 생각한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어요. 하이패스 룸미러도 딱 들어가 있고요.
후불 카드입니다.
후불 카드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 건 아니지만 누군가 가져가겠죠?
<laughs>
카드가 탈거되었습니다.
음, 이거는 제가 차주분께 우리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네.
예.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자, 그리고 블랙박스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선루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우와.
선루프가 페노라마가 아니라 파노라마입니다. <laughs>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자, 키는 이렇게, 어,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제 개봉을 하면 요즘에 이게 카드 키 케이스도 이렇게 원래 이게 보통 키고 여기에 키 케이스를 이렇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뭔가 카드 지갑처럼 이렇게 많이 다 갖고 다니시거든요.
네. 네.
이것도 되게, 어, 상향도도 좋고 뭐 디자인도 되게 깔끔하고.
네.
어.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통풍을 킨 지 약 한, 한 일 분 정도 됐나? 됐는데 벌써 엄청 시원합니다.
시원해요.
이게 엉덩이부터 탁 타고 돌아오는 약간 용오름처럼 이렇게 샥 올라가는 이 느낌이 너무 좋고요.
네.
아, 너무 괜찮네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시면은 계기판 한 번만 보여주시면 삼만 육천 킬로미터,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찐 키로수 삼만 육천 킬로미터, 어, 이렇게 삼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을 한 게 딱 보이고 있고요.
와, 계기판 너무 예쁘다.
예. 그 다음에 이제 자동 접이식 미러 옵션들, 그 반대쪽에는 핸들 열선, 밑에 한 번만 보여주시면 핸들 열선이 딱 들어가 있습니다. 일단 뭐 삼만 킬로미터라 여러분들 뭐 사실 엔진이나 이런 거는 뭐 크게 뭐 문제 없다라고 뭐 제가 생각을 해봐도 삼만 킬로미터 차 엔진이 문제 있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요거는 백 퍼센트 반품, 반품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따봉, <laughs> 알람 설정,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반품. 네, 저는 엔진 미션 이런 거는 전혀 문제 없고요. 이 정도 옵션이면 여러분들 그냥 선물용이나 누구 이제 여러분들 특히 타시기에도 괜찮고요. 어, 아. 자, 엔진 한번 들어보시죠. 엔진은 이렇게 이 점 영 이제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터보나 이런 게 아니라 이제 터보는 이제 일 점 육 티씨 모델이 이제 삼성 라인에 있고 뭐 디젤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일반 이 점 영 엔진이 들어갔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정말 이쁘고, 어, 안에 화려한 차량의 바로 에스엠 식스 차량이었고요. 어, 이 차량이 궁금하신 분들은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도와드리고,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이벤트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요번 주 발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